불매운동으로 탈일본 상황이 여전한 가운데 아시아나항공이 도쿄에 초대형 항공기를 투입한다고 해서 무슨 일인지 알아보았습니다. 일본의 기습적인 수출 규제 후 백 일이 지났습니다. 일본은 예기치 않은 불매운동으로 그들의 지방 관광산업은 물론 국내 수천억에서 수조 원대의 일본 기업들의 매출이 급감하는 등 불안정한 자국의 장기 불황 속에서 되려 피해와 부정적인 여론만 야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한국의 일본 여행 보이콧 운동은 상당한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아시아나항공이 도쿄 노선을 투입한다고 합니다. 보이콧 재팬으로 다른 중소항공사들도 일본 노선을 대거 축소하는 마당에 대비되는 행보인데요. 아시아나항공은 이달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인천에서 도쿄 나리타 공항까지 그 노선에 주 칠 회 중 오 회 일정으로 에이 삼팔공 팔백 기를 투입한다고 합니다. 이 항공기는 사백구십오 명을 태울 수 있는 제일 큰 초대형 항공기로 기존 운항하던 항공기 에이 삼백 백구십칠 석보다 무려 세 배가량 큰 항공기입니다. 관계자는 뉴욕에 투입되던 에이 삼팔공이 비행시간이 네 시간 짧은 시드니로 노선을 옮기면서 남는 시간을 단거리 노선에 추가로 활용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초대형 항공기는 신규로 취항하는 동남아 노선에는 취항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도쿄행으로 고육지책을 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시아나는 기존에 인천에서 도쿄 나리타 공항까지 하루 세 편 운항을 유지하되 일일 기준 백 석 넘는 좌석 공급을 늘렸다는 것이죠. 현재 한국의 탈일본 행보로 인해서 한때 일본 노선 탑승률은 육십 퍼센트 초반까지 떨어졌으며 중국, 동남아 등으로 신규 노선 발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시아나 또한 구월 중순부터 후쿠오카, 오사카, 오키나와 등 일본 주요 노선의 항공기를 축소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번 도쿄 노선 공급 확대 이유는 에이 삼팔공이 거대한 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주 날개폭을 기준으로 가장 체급이 큰 에프등급에 속하기 때문인데요. 활주로의 길이와 폭이 더 확장돼야 하는 등 조건이 까다로워서 이를 충족하는 공항은 아시아와 미주, 유럽 등 허브 공항 정도로 에이 삼팔공 항공기가 이착륙할 수 있는 공항은 도쿄, 방콕, 홍콩, 타이베이, 프랑크푸르트, 뉴욕, 엘에이, 시드니 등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아시아나는 기존 인천에서 뉴욕 노선에 에이 삼팔공을 투입해왔지만 노선 수요가 줄어서 에이 삼오공으로 교체하고 대신 겨울철 수요가 늘어나는 인천에서 시드니 노선에 에이 삼팔공을 투입한다는 것이 골자입니다. 아시아나 도쿄 노선 투입은 동계 노선 재조정 과정에서 효율을 극대화하려는 전략적인 선택인 셈입니다. 관계자는 현재 중국은 노선 증설이 나지 않은 상태이며 동남아 등은 취항 자체가 불가능하고 일본 노선 수요도 여전히 부진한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스터똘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